제십 회 법안스님의 수륙대재 봉행 해원상생 세계평화기원 무차수륙대재 겸 방생대법회를 봉행하며 안심정사가 펼쳐온 네 가지 나눔의 운동, 신뢰를 주고 희망을 주고 환희를 주고 방편을 주는 실천을 다시 한번 마음에 새깁니다. 신뢰는 인연을 이어주는 다리이자 공동체의 근본으로 말과 행동을 일치시키고 약속을 지킬 때 더욱 견고해집니다. 오늘 행하는 제, 천도, 방생은 생명에 대한 신뢰의 서약이며 인간과 생명, 과거와 미래가 서로 의지해 함께 살아가는 진리를 되새기는 길입니다. 이 신뢰 위에서 우리는 해원 상생을 이루고 갈등과 의심을 풀어 공동체를 화합으로 이끌고자 합니다.
응? 어디를 둬?
희망은 먼 미래가 아니라 지금 이 자리에서 작은 선행을 선택하는 용기이며 어둠 속 한 줄기 등불 같은 마음입니다.
아니 물이 너무.
전쟁과 분열, 재난과 상실의 시대에 우리는 함께 기도하며 서로의 고통을 알아차리고 덜어주는 지혜를 실천하고자 합니다. 오늘의 기도가 누군가의 밤을 지키는 등불이 되고 세계의 상처를 덮는 바람이 되기를 서원합니다. 환희는 공덕의 꽃이며 수행의 향기입니다. 환희는 조건이 좋아서 피어나는 미소가 아니라 모든 존재의 불성을 믿는 데서 흘러나오는 감사의 숨결입니다. 공양 올리는 손길, 염불 올리는 목소리, 서로에게 건네는 따뜻한 눈빛 속에 이미 환희가 있습니다. 그 환희가 탐진치의 뜨거움을 식히고 증오의 바다를 건너게 하는 배가 됩니다. 오늘 방생의 발걸음마다 생명과 더불어 사는 기쁨이 퍼져나가기를 발원합니다.
아, 비가 와서 물이 이렇게 저 흙탕물이구나.
방편은 자비가 현실에서 작동하도록 돕는 지혜의 다리로 좋은 뜻이나 옳은 말만이 아니라 상대의 처지와 시대에 맞는 실천 가능한 길을 함께 찾는 것입니다.
순자 언니, 대구 언니, 대구 언니 거 담아주라고 내가 하게.
의식이 형식에 머물지 않고 일상의 변화로 이어져야 하며 혐오를 멈추고 경청하기, 쓰레기를 줄이고 생명을 살리는 선택, 갈등 앞에서 화해를 여는 한 걸음이 곧 자비의 방편입니다.
대구 언니 거 담아주라고. 근데 열 마리.
작은 실천들이 모여 사회를 변화시키고 평화의 습관을 만들어갑니다. 무차수륙대재는 차별 없는 구제의 원력이며 해원상생은 원한을 덜어 생을 살리는 지혜이며 세계평화기원은 그 지혜를 일상의 발걸음으로 잇는 약속입니다. 모든 성근공덕을 일체 유정에게 회향합니다.